진아, 와봐. 진짜. 누구 남았어? 누구 됐어? 형, 전잡읍시다 우리. 어, 마지막에, 마지막에. 아. 아, 어, 이거 운동할 때보다 더 힘든데? 다음 봐. 몇명 됐어요? 세 명. 형이? 형이 시작하자마자 다 뜨는 거야? 이게. 부갈래밖에 없으니까. I got you. <laughs> 오빠. <미안>. 아, 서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꽃님이. 꽃님이래. 봤어. 봤어. 꽃기는거 봤어. 정면에서 맞췄어. 오빠. 나보다. 나서봤 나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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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. <laughs> 도주세요 같이 살려. 너 뒤를 너 뜯으려고 했는데. 아니, 진짜 우리 진짜 우리 다 오빠 지금 우리 다들 야, 어디 전화. 있는 걸까? 엄마야 무슨. 야게김영수랑 무슨 소리야. <laughs> 유현진하고 둘은 어떻게 되는 거야. 둘이. 구, 구, 아, 진짜 개인전 아니에요? 아니, 어차피 우리뒤어 근데. 세연 씨 야, 우리 그거한도해 주세요. 오빠, 진짜로 어딘지 알아야지. 추워, 그래. 아. 아. 정말 정글이다. 오늘은... 오늘은 60동물들이 많아. 마셔주지가 않네. 눈에 띄는 아웃이다. 오늘은 눈에 띄는 아웃이야. I g o <laughs> 아, 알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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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잠깐만, 잠깐 아, 아, 둘이 한편이야 와. 영광입니다. 아, 진짜. 이야, 씨. 이게 이렇게 예쁘갈릴다니까 어, 내가 때, 아 나, 너는, 한쪽 네. 비상으로 내려서, 이렇게, 지그재그, 청소하는 갈지. 네. Okay. <laughs> 마지막에 제가 져주기로 <저주기를> 했어요. <laughs> 그래도 멀리서 왔는데, 1등 시켜야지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아, 은희수. 아, 니희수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요. 예, 안녕하세요. 아, 저 오지 마 형지씨, 잠깐만요. 아니, 형지씨. 아, 진짜 오지 마요. 형지씨가 어, 진짜. 형지씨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잠시만. 저기, 추진 선수. 오지마 마. 아니, 추진 선수가 원래 굉장히 잘 알아요? 예? 네? 추진 선수랑? 아니하고요? 잘 아시죠? 네. 친, 친해요? 예. 네. 아니, 어차피 우승 하시는 게 좋잖아요. 이게 네. 혜택이 많거든요. 예. 네. 네. 그래서 우리 둘이 같이. 힘을 합쳐서 이단 주희 선수는 일단 우리가 아웃을 시키죠 우리가 이단 주희 선수는 일단 우리가 아웃을 대신 아예 비신 안 해요 비신 배신 배신 아, 안 해요 대신 안하기도유명해요 올라가봐요 진짜. <laughs> 그런 분들